안녕하세요. 물뿜는 하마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전기 실기 논리회로의 변형, 그 중에서도 20년 기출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저희가 논리회로를 상당히 많이 했는데 하나 빼먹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NAND랑 NOR에 관련해 가지고 그 논리회로 변형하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20년 기출유형을 한번 살펴보니까 이 왼쪽 그 논리회로를 가지고 이제 등가회로 똑같은 논리회로 변형시켜라 하는 주관식 문제가 출제됐는데, 아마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는 해서 이제 등가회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데, 왼쪽에 있는 논리회로가 어떻게 오른쪽 회로로 논리회로가 바뀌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AND가 있는데 AND의 입력 부분이 둘 다 어떻게 돼요? not이 있죠. 그리고 오른쪽도 보면은 AND가 있고 not이 들어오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이게 첫 번째랑 두 번째가 똑같은 논리회로인데 왜 그려왔냐면은 이 동그라미랑 이 세모 동그라미는 같은 not을 표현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시라고 그려왔는데 동그라미나 세모 동그라미 똑같이 not이에요. 헷갈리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세모 동그라미나 동그라미 동그라미 둘 다 not이다. 그래서 이 입력 부분에 not이 두 개 들어올 때, 동그라미 동그라미 not이 들어올 때 이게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. 이게 NOR인데 어떻게 바뀌냐면은 보시면은 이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not이 없어져서 이제 긍정이 되고 그 다음에 AND가 OR이 되고 출력 부분에 not이 생깁니다. 이해하셨나요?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 not, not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만나면 이 AND가 OR로 바뀌고 출력 부분에 동그라미 생긴다. not이 생긴다. 이렇게 바뀌는 게 이번에 논리회로의 변형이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가볼게요. 이번에는 아까는 AND였는데 이번엔 NOR이죠. OR이죠. OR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게 not, not 동그라미 동그라미 들어오면은 이 두 개가 만나서 어떻게 돼요? OR이 AND로 바뀌고 출력 부분에 동그라미 생긴다. 이게 바로 논리회로 변형 공식입니다. 그래서 이게 NAND죠. 그리고 결론적으로 NAND가 나왔고 NOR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거는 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not, not이 만나면은 AND는 OR로 바뀌고 not, not이 만나면은 OR은 AND로 바뀌고 출력 부분에 동그라미 not이 생긴다. 이걸 기억하는 게 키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 공식을 정리하면은 보시면은 AND가 있고 AND가 있는데 이거는 보시면 좀 다른 게 동그라미가 있고 not이 있고 아랫부분에 동그라미가 없어요. 동그라미가 있어야지 바꿀 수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? not을 또 그려주면 돼요. 그래서 동그라미가 있고 not, not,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not, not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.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기 때문에 not을 두 개는 그려줘도 됩니다. 그래서 위에는 세 개, 아래는 두 개인데 여기 하나 하나 위아래에 있는 not not이 만나면 어떻게 돼요? 이 and가 OR이 되죠. 바뀌고 그 다음에 출력에 동그라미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돼요? 이건 not not이기 때문에 없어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 not이 not만 남게 됩니다. 그래서 오른쪽과 같이 바뀌게 됩니다. 어렵나요? 어렵지 않죠? 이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만나면 위아래 동그라미가 만나서 and가 OR로 바뀌고 출력에 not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없어지고 부정이 부정 긍정이니까 그 다음에 아래는 not이 하나 남아서 not이 하나 남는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래 한번 더 해볼게요. 아래는 OR이죠. OR이고 그 다음에 위에는 동그라미가 없고 아래는 동그라미가 있는 not이네요. 그리고 보시면은 둘 다 동그라미가 있어야지 이 OR이 AND로 바뀌는데 위아래가 동그라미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또 not not 그려줘야겠네. 그래서 not not 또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려주고 그 다음에 not not 그려주면은 아래에는 하나 둘 세 개, 위에는 두 개죠. 그러면은 위아래 이거 두 개가 만나서 이 OR이 AND로 바뀌고 출력의 동그라미, 그리고 아래 두 개는 부정의 부정이기 때문에 없어지고 그다음 위에는 not만 있기 때문에 not 이렇게 그려주면은 바뀌게 되겠죠. 이 논리식이 논리회로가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. 이해하셨죠? 어렵지 않죠? 그래서 이걸 한번 풀어보면은 좀 간단한 건데 보시면은 하나, 둘, 세 개 and가 있고 동그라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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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걸 어떻게 바꿔요? 동그라미, 동그라미 있기 때문에 이거는 두 개가 만나면은 and가 OR로 바뀌고 출력에 동그라미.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두 개가 만나서 and가 OR로 바뀌고 출력에 동그라미. 이것도 마찬가지죠. 똑같이 동그라미, 동그라미, and가 OR로 바뀌고 동그라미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어디 이거 뭐예요? 또 and인데 이거는 하나, 둘, 셋, 셋 다 동그라미네요. 그래서 동그라미, 동그라미, 동그라미가 만나서 어떻게 돼요? 이 and가 OR로 바뀌고 출력에 동그라미가 된다. 그래서 NOR만의 논리회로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. 이렇게 저희가 논리회로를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사실 NOR 같은 경우에 그 유접점 회로, A 접점, B 접점 이렇게 회로를 그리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저희는 AND랑 OR에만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그 NOR이나 NAND 회로를 이렇게 바꿔서 그 AND나 OR 회로로 바꿔야지만 좀 더 저희가 나중에 유접점 회로 그리기 좀 더 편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NOR과 NAND를 이렇게 뒤로 바꾸거나 다시 앞으로 바꾸거나 이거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, 어쨌든 20년 기출에 이 회로를 이렇게 등가 회로로 새로 똑같이 그리시오라는 문제가 출제됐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설명드린 거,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만나면은 AND는 OR로 모양이 바뀌고 출력의 동그라미, 그 다음에 동그라미 동그라미 만나면은 OR은 AND로 바뀌고 그 다음에 출력의 동그라미 이렇게 된다. 이 공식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하나 또 부연 설명 드리면은 이렇게 각각 다르게 들어왔을 때 위는 동그라미 아래는 동그라미일 때는 부정의 부정을 부정의 부정을 부정의 부정을 각각 해서 부정의 부정 긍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만들어서 바꾸고 그 다음에 남는 거는 각각 부정의 부정은 놔두고 남는 건 그대로 쓰면 된다. 이렇게 하시면은 어떤 문제라도 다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고요. 저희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